마지막 제로초 토크로 이제 개발자가 되고 싶은 거 맞나요? 이거는 살짝 팩팩폭 매운 영상입니다. 저는 그 수강생들이 개발자가 왜 되고 싶은지 궁금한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 개발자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취미다. 취미로 개발 배운다. 이거 너무나 좋아요. 솔직히 그럼 너무 재밌거든요. 저도 개발을 취미로 배웠을 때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지금 개발을 일로 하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개발이 취미였던 때로 돌아가고 싶거든요. 개발을 취미로 배우시는 분들은 개발을 개판으로 하든 뭐 맘대로 하든 상관이 없는데, 저는 이 일로 하려는 분들 중에 왜 개발자가 되고 싶나 궁금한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내가 왜 개발자가 되고 싶나? 이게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 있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유가 있는 사람들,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보통 프로그램 만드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 만들고 싶은 게 있다. 대부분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프로그램 만들고 싶은 게 있다. 그래서 개발자가 된다. 요게 가장 많고, 그러니까 나만의 뭐 프로그램, 나만의 세상을 만들고 싶다. 근데 여기 이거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거예요. 취직 잘 된다. 요렇게 두 부류로 제가 나뉘는 거를 제 경험상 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둘의 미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둘의 미래. 여기 위에 프로그램 만들고 싶은 게 있다. 진짜 절실하게 뭔가 자아 실현, 내 꿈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 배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주로 독학을 하고 또는 뭐 강의 같은 거 이런 거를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들어요. 독학이나 강의를 듣는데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쏙쏙 듣고, 그리고 바로 실전에 적용합니다. 이거 배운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가 만들고 싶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그럼 실력이 늘까요? 실력이 늘어요. 왜 늘까요? 포기를 안 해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포기를 안 한다. 왜냐? 내가 이 프로그램 만드는 게 내 꿈이고 내 취미고 자아 실현이고 꿈이고 하다 보니까 에러 같은 거 나서 뭐 열 시간씩 막히고 해도 재밌는 거예요. 이거를 해결하면 해결한 뿌듯함, 뿌듯함에서 나오는 그 뇌에서 나오는 그 호르몬에 중독이 돼가지고 포기를 안 하게 되고, 포기 안 하면 자동으로 실력이 늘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봤던 사람 중에 자기만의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 게 있다. 이 사람들은 대부분 다 실력이 엄청나게 높았습니다. 근데 다만 이건 있었어요. 그 이렇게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듣다 보니까 살짝 그 대중성이 없는 기술 스택을 채택해서 만들어낸 사람들이 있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취직 잘 된다고 해서 배웠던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뭘 들어야 되나? 뭘 들어야 되는지 모르니까 예, 그냥 남한테 물어봐요. 남한테 물어봐서 그냥 남들이 들으라는 스프링 이런 거 듣고 React 듣고 이런 거 하죠. 그 다음에 이런 거 배워서 뭐 하죠? 그냥 가짜 포트폴리오 만들죠. 실제로 쓰이지 않는 가짜 포트폴리오 만들고, 예, 이런 거 만들 때 엄청 짜증나요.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실력도 뭐 오르긴 오르는데 느리게 오르겠죠. 느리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이가 엄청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막 어떤 프로젝트 같은 거 하거나 아니면 개발자 뭐 커뮤니티나 네트워킹, 개발자들 모이는 자리에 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막 어떤 사람은 막 괴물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저 사람이랑 나랑 나이가 똑같은데 어, 나보다 엄청나게 잘하네. 그래서 혹시 개발 언제 시작하셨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하셨나요? 아니요, 저 대학교 때부터 했는데요. 저 전공도 안 하고 예, 대학교 때부터 그냥 독학으로 공부했어요. 어? 나도 대학교 때부터 공부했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하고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요게 뭐 타고난 두뇌 차이일 수도 있어요. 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네, 대부분의 경우는 위의 사람이랑 아래 사람의 차이예요. 저도 저 이 위의 사람이었거든요. 저는 옛날부터 꿈이 스타트업 하고 싶은 거였어가지고 저는 항상 제 서비스를 만들고 싶은 게 있었고, 당연히 제 서비스, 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하루에 열두 시간씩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주말이고 뭐고 열두 시간씩 그냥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 강의, 강의 같은 거 들으면서도 저는 강의는 안 들었지만 책, 책을 엄청 많이 읽었거든요. 그 책을 읽으면서 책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무의미하게 암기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예, 책을 읽으면서 항상 생각을 했어요. 어떤 생각을 했냐? 내가 지금 만들어야 되는 프로그램에 이 내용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이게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그냥 취직하려고 읽는 사람이랑 저랑은 효율이 완전 다른 거예요. 저는 그 책의 내용을 실전 적용하는 것까지 머릿속에 그리면서 아, 요 지식 배웠으니까 요거를 내가 만들 프로그램 여기다가 적용해야지, 요렇게 하면서 하니까 당연히 외워지기도 잘하고 바로 응용해서 그 프로그램에 적용이 되니까 뿌듯하고 예, 흥미도 더 생기고 이랬는데, 이렇게 그냥 취직 잘 된다 그래서 하는 사람들은 이 암기식으로 뭐 React에는 뭐 useState가 있고 useCallback이 있고 하는데 이게 외워지겠어요? 효율성이 엄청 떨어지겠죠. 이게 차이인 거예요. 이 효율성. 네, 이 효율성의 차이 때문에 같이 시작을 했더라도 내가 진짜 만들고 싶은 게 있었냐 없었냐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블로그를 처음에 만들었어요. 뭐 회사 스타트업도 했지만 개인 블로그를 제 첫 번째 프로젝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 블-, 아니, 개인 블로그를 뭐 티스토리나 이런 거 안 쓰고 제가 백엔드, 프론트 전부 다 만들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기억나는 게 에러 하나 때문에 육 개월 동안 그 서버가 밤마다 죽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 에러를 해결을 못해서 예, 육 개월마다 제가 밤마다 열두 시에 알람 맞춰서 서버를 재시작을 한 적이 있어요. 나중 가니까 그게 메모리 누수 문제였다는 걸 깨달았는데, 어쨌든 <laughs> 네, 그렇게 육 개월 동안 해서 남들이었으면 포기했을 텐데 저는 이 블로그를 잘 만들고 그게 제 목표였다 보니까 그 육 개월 동안 진짜 꾸준히 새벽에 재시작해가면서 에러 계속 온갖 데 다 찾아서 해결을 해낸 거죠. 그래서 이런 적극성, 강의 들을 때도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에러 같은 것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고, 이런 적극성이 그 실력의 차이를 엄청나게 낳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물어보는 게, 개발자 왜 되려고 하세요? 그 프로그램 만드는 거에 끝까지 파고든 적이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대부분은 아마 없다고 대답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변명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뭐 제가 사실 뭐 취직 잘 된다고 그래서 개발자 하는 건 맞는데 저도 뭐 만들고 싶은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들고 싶은 게 없어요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만들고 싶은 게 없어요. 지금도 예, 만들고 싶은 게 없는 사람들 많으시죠? 아이디어가 없어요. 아이디어. 그러면 솔직히 이런 사람들은 예, 여기 내가 만들고 싶은 게 있다, 이 사람들에 비해서 당연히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억지로 흉내낼 수는 있어요. 흉내. 뭐에, 뭘 하냐? 아무거나 만들어요. 아무거나. 이러면 제가 외부에서 여러분들한테 목표를 주입시켜주는 수밖에 없거든요. 네. Frontend 개발자, 제가 말씀드렸죠. 배달의 민족.
예. 배달의 민족 web으로 예, 똑같이 만들어요. 똑같이. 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어 이거 똑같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어 아이콘들 같은 거 어떻게 하나요? 아이콘들 같은 거 핸드폰에서 스크린샷 찍어서 잘라서 붙이세요. 그러면 되잖아요. 이러면 제가 예, 이런 식으로 주입시켜 드리는 수밖에 없어요. 주입. 여기서 이제 걸러지겠죠. 예, 이런 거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취직 잘 된다 그래서 여기 왔지만 이 프로그램에 흥미가 없으신 분들이에요. 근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목표를 심어드렸다. 근데 뭔가 오기가 생긴다. 지금까지는 만들고 싶은 게 없고 아이디어 같은 것도 없었는데 이 배달의 민족 뭔가 따라서 똑같이 만들면 포트폴리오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내 실력도 늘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좀 희망이 보인다. 그래서 하면 이제 여기 이 중간에는 가는 거예요. 네, 중간에는 갑니다. 중간에. 저는 제 블로그를 풀 스택으로 백엔드, 프론트 이렇게 다 만들었다 그랬죠. 그래서 일 년 차 만에 진짜 웬만한 한 오 년 차 정도 실력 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진짜 절실하게 만들고 싶었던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블로그뿐만 아니라 제 스타트업 하는 제 프로덕트도 만들긴 했지만 사실 그게 더 크긴 했어요. 네. 근데 그걸 만들면서 진짜 절실하니까, 이거 스타트업은 이거 못 만들면 망하니까 그렇게 절실하게 하다 보니까 하루에 열두 시간씩, 그 다음에 주말에도 열두 시간 이상씩 그냥 기본적으로 하다 보니까 일 년 차 만에 진짜 웬만한 한 사, 오 년 차 정도 실력이 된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뭐 개발에 적성이 맞는 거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물론 저처럼까지는 될 수 없어도 이런 식으로 제가 강제로 주입시켜드린 이런 거 똑같이 하다 보면 남들보다 훨씬 더 효율이 생깁니다. 효율. 한 단어로 정리를 하자면 적극성? 적극성? 목표? 목표의식? 한 단어가 아니네요. 두 단어네요. 예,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예, 이런 게 있어야지 여러분들 실력, 예, 효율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예, 집중하게 되고 몰입하게 되고 그 다음에 능동적이 돼요. 맞아요. 능동적. 능동적도 중요하다. 능동적. 목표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포기 안 한다는 것도 엄청 중요한 게, 예, 꾸준히, 예, 포기만 안 해도 계속 하기만 하면 여기는 계속 실력이 늘잖아요. 중간에 포기 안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예, 포기 안 하려면 재미도 있어야 되고 목표도 있어야 되고, 여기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연결되어 있는. 그게 뭐냐? 예, 만들고 싶은 게 있다. 만들고 싶은 게 없으면, 예, 제가 말한 대로 이런 거, 예, 제가 주입해드리는 목표를 그대로 해봐라. 그 다음에 예, 취준생분들은 하나 또 반성해야 될 게 있어요. 그, 예, 진짜 취직 잘 된다고 해서 기웃기웃하고 있는 취준생분들, 이분들은 신입분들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봐야 돼요. 이 신입은 적어도 취업은 된 사람들이잖아요. 적어도 이 신입만큼의 노력 또는 신입보다 더 노력을 해야지 예, 취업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이 좀 반성을 하셨으면 좋은 게, 신입들 회사에서 어떻게 지낼까요? 회사에서 엄청 정신없어요. 왜 정신없냐? 예, 사회생활 해야 되고, 예, 코드 인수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감일 있어요. 마감일. 예, 처음에 그 어떤 task를 줄 때 보통은 다 마감일을 줘요. 이게 사람이 마감일이 있는 거와 없는 거, 그게 엄청나게 그 마음가짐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예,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마감일도 있다 보니까 예, 일정을 맞춰야 되니까 이 신입들은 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막 자발적으로 야근도 하고, 그 다음에 예, 만약에 구글이나 검색했을 때 도저히 안 된다, 그럼 네이버 지식인 같이 좋은 답 나오기 힘든데도 물어보고, 오픈 채팅방 가서 막 강퇴 당하면서까지 남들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엄청나게 열정적으로 예, 이 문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거든요. 예, 신입은 왜 이렇게 노력을 할까요? 바로 예, 만들고 싶은 게 생긴 거죠. 자기가 직접 만들고 싶은 게 아니라 이 회사에서 나한테 주어진 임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이렇게 취준생 때 설렁설렁 했던 사람도 신입일 때는 엄청나게 열심히 합니다. 예, 엄청나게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딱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신입도 강의 듣겠죠. 신입도 강의 들으면 강의 들으면서 이제 취준생 때랑 생각이 달라져요. 취준생 때는 그냥 검은 거는 글씨고 흰 거는 종이다 막 이러면서 배웠다면, 신입은 저처럼 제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아, 지금 이 나오는 내용을 우리 회사 프로젝트에 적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 마감일이 있으니까 적극적이어지고 목표가 생기고 능동적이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취준생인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예, 신입보다 노력 똑같이 하셔야 되고, 취준생인 여러분들이 신입인 분들보다 노력 더 하셔야 되거든요. 노력 더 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대부분 다 신입들이 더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게 웃긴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런 목표를 두고 공부는 항상 마감일, 마감일을 두세요, 스스로. 여러분들이 신입이 되고 나서 어떻게 일을 하고 있을까, 그거를 제가 미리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뭔가를 똑같이 만들어야 될 거고, 목표를 완수를 해야 될 거고, 마감일이 있을 거예요. 마감일. 요거 두 개를 두고 하시면 여러분들 그 공부할 때 완전 효율성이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네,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제가 제 수강생들한테 너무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사실 어, 뭐 개발자가 그 적성에 안 맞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진짜 취직 잘 된다 그래서 그냥 와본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분들 다 프로그램 만들고 싶은 게 없다고 해서 개발자 하지 마세요, 가세요, 네, 다른 길 찾아보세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진 않거든요. 근데 진짜 만약에 내가 개발자가 되고 싶다, 취직 잘 된다 그래서 왔지만 개발자가 되고 싶다 하시면 공부 잘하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개발자들처럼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목표와 마감일, 이런 게 있으면 저절로 적극성, 목표의식, 능동적이어지고 포기 안 하게 되고 효율성도 높아지고 이런 게 생긴다. 이 목표 설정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시간 효율이 앞으로 엄청나게 달라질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